끝나고 내일 벌면 내일 또 먹고 살다. 9,000원 팔았다. 9,000원. 이렇게 해도 장사가 안 되는 거예요. 물건도 못 사. 뭔 소리라고.
할머니 지금 몇 시부터 몇 시까지 일하시는 거예요?
아침에 8시쯤 나와 여기. 밤 9시까지 있다니까 뭐.
작은 게 얼마예요?
오늘 벌면 오늘 먹고 살다가 죽으면 끝나고 내일 벌면 내일 또 먹고 살다 죽으면 끝나지.
오늘은 제가 얼마 파셨어요?
9,000원 팔았다. 9,000원. 이렇게 해도 장사가 안 되는 거예요. 물건도 못 사. 뭔 소리라고 있어 이거. 나만 그런 게 아니라 이런 장사하는 사람, 이렇게 놓고 하는 사람들은요 누구나 똑같아요. 똑같아요. 다 없는 사람이 하니까 나뿐이 아니라. 없는 사람이 이런 거 하고.